안녕하세요, 재현입니다. 지금 막 화보를 찍고 돌아온 재현입니다. 근황이요? 새로운 염색을 했고요. 얼마 전에 뮤비를 찍었고 그저께는 오펜하이머를 봤어요. 스케줄이 아예 없을 때는 알람 없이 일어나는 거를 좀 좋아하고 흘러가는 대로 노래 듣거나 뭐 작업하거나 아니면 넷플릭스 보거나. 오늘의 TMI는 도시락통에 닭강정이 있었는데 그게 좀 맛있더라고요. 정말 기대했던 날이고요. 역시나 재밌었고 옷 입어본 스타일들이 되게 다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기분으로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번 화보의 관전 포인트는 저의 생눈, 그 말 그대로 생눈. 그게 좀 더 표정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되게 있는 그대로 잘 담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시즈니에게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왔다고 하는데요. 제가 열심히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해보고 싶은 컨셉이나 장르? 근데 아직도 목이 말라요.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왜냐면 항상 네오한 거를 많이 시도를 하긴 했는데 끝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 나이 때 보여줄 수 있는 얼굴이나 표정이나 새롭게 담으면 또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시그니처 포즈? 지금 생각나는 거는 이것밖에 없어요. 이게 사실 뭐 그렇게 공식적인 건 아니었고 7주년 팬미팅 때 질문을 받았었어요. 만약에 길 가다가 시즈니가 저를 본다면, 그래서 그냥 문득 떠올랐던 게 이렇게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조용히 알 수 있는. 물론 모든 부분이겠지만 호라이즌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무엇인가요? 입체적으로 약간 상상하면서 같이 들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분 좋은 곡이다, 드라이브 할 때 뭐 들어도 좋겠다 이런 반응이 있었어요. I Like Me Better는 런던, 파리, 호라이즌 플레이스 촬영해보고 싶은 도시? 어디가 있지? 아, 너무 많은데? 진짜 어디든 가고 싶어요. 갈 수만 있다면 지금 당장 가고 싶어요. 호라이즌에서 떠오르는 가사? End of this surface. 많은데 팬분들이 에너지를 받았다는 얘기를 들으면 또 그게 저도 보람이 느껴지거든요. 뭐 학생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막 무슨 일 이런 거 고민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랜만에 그 팬분이 취직하게 돼서 뭔가 어른이 됐다 이런 얘기 들었을 때도 왠지 모르는 약간 보람? 뿌듯함도 있는 것 같아요. 재현에게 요즘 추가된 노란 구슬이 있다면? 노란 구슬이 뭐예요? 오, 저에게 추억? 오랜만에 안무 연습 좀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보는 멤버들도 있었고 일곱 번째 감각이라고 데뷔했던 곡 멤버랑 오랜만에 그 팀으로 이제 연습을 하게 됐는데 데뷔를 했을 때 얘기도 되게 많이 나누고 그때 생각이 좀 많이 나서 그런지 추억을 추억했던 순간이라서 기억이 납니다.
저는 일단 재밌는 거 좋아해요. 그 재미가 막 웃긴 거일 수도 있는데 그런 웃긴 것보다 약간 뻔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요새 좀 많이 들었던 생각인데 아무리 행복한 순간도 아무리 힘들고 슬픈 순간도 다 100%로 받아들이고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지금의 제가 있는 것도 사실 그런 게 있었어서 지금의 제가 있는 거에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뭐든 100%로 다 느끼고 충실하는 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사실 약간 뭔가 수집가라기보다 그냥 LP 모으는 걸 좋아하는 정도인데 투어 다닐 때 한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 나라의 LP 샵을 꼭 갔었어요. 막 미주 투어할 때도 그렇고 일본 투어할 때도 그렇고 기념하듯이 그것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사실 저는 데뷔 초 때 진짜 카메라가 떨렸거든요. 그때는 편안해 보이는 척을 했었던 것 같아요. 시간과 경험이 확실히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뭔가 하려는 거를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언젠간 되게 편안해져 있고 그 분야나 그것에 대한 확신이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니까 응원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몰랐는데 여러 가지로 모니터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제가 손을 생각보다 많이 쓰더라고요. 진짜 몰랐어요. 요즘 나를 사로잡은 것은? 요즘은 아닌데 좀 destroyed 되고 약간 해진 옷? 원래도 좋아했었는데 다시 좀 그게 돌아온 것 같아요, 저한테. 넌 나의 중심, 자존심, 자부심. 이 <laughs> punchline인가? 재현이는 쿨 톤이야, 웜 톤이야, 아니면 내가 평생 완주하지 못할 사랑의 마라톤이야. 지금 딱 그냥 눈에 들어오는 걸로. 일단 우리 NCT 멤버들은 진짜 착해요. 멤버들을 처음 봤었던 순간이나 막 연습생 때나 생각이 나거든요. 계속해서 노력을 하는 멋있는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시즈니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좀 그 taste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데뷔하고 나서부터 쭉 새로운 거에 도전도 하고 뭔가 나아가고 할 수 있는 힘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뭔가 기쁘거나 슬프거나를 되게 같이 느끼고 있듯이 어떤 일이 있었는데 되게 좋았다 아니면 뭐 힘든 일이 있다 이렇게 하면 저도 되게 그런 마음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면에서 보면 경험과 감정을 약간 느낄 수 있는 그런 관계라서 이게 저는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의 TMI. 독자 여러분, 되게 다양하게 재밌게 화보 촬영했으니까 ARENA 10월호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하고 싶은 것들은 사실 좀 많이 있고 그걸 위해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같이 재밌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